안녕하세요. 하다스터디 수학과입니다. 이번 영상은 삼각함수 이 테스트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문제에서 체크해야 될 사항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수 A라는 표현이 있고요. 주어진 집합에 나와 있고요. 함수 에프엑스가 탄젠트 a분의 파이 x라고 나와 있습니다. 세점 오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이라고 나와 있고요. X축에 평행한 직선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들을 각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수 A, 집합, 그리고 함수 에프엑스는 탄젠트 a분의 파이 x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수 A와 함수 에프엑스는 탄젠트 a분의 파이 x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함수 에프엑스의 주기를 t라고 한다면 이 t값은 a분의 파이분의 파이 해서 a가 되고요. 이 a값이 함수 에프엑스의 주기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합에 나와 있는 x가 이분의 a가 아니라는 것은 점근선을 나타내는 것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a에서 a까지의 범위가 되어 있는 건 지금 그림에서 제시되어 있는 부분의 그림만 확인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세점 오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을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그림이 조금 보기 힘들어 보여서 제가 다시 한번 그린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젠트 함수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이기 때문에 만약 에이오비를 지나는 직선이라고 한다면 그림처럼 에이오 선분의 길이와 오비 선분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A-라고 하고 B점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B-라고 한다면 에이 오를 연결한 선분의 길이와 오비-의 선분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것을 이용하여 우리는 문제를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X축에 평행한 직선이란 표현이 있는데요. 이 직선이 A점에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을 C라고 했기 때문에 이 에이씨의 선분의 길이가 나타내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탄젠트 함수는 주기 함수이기 때문에 만약 지금 주어진 그림에서 O랑 O 까지의 선분의 길이는 주기랑 같은데요. 만약 특정 점 A점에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고 B점에서 또 X축에 평행한 점에 다른 탄젠트 함수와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다면 여기서 O, O-의 길이와 A, A-의 길이, B, B-의 길이는 모두 같게 되고 이것은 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에이씨의 길이는 주기가 되겠고요. 앞에서 확인해 봤듯이 에이씨의 길이는 따라서 small a라는 값을 가짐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일 때를 확인해 보겠는데요. 정삼각형이라고 나와 있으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삼각형의 B가 여기 육십 도짜리인 직각삼각형을 생각하게 되면 빗변의 길이가 이, 밑변이 일, 높이값이 루트 삼의 비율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하고 넓이를 S라고 했을 때는 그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 된다는 것을 확인하고 문제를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에 분석한 내용을 가지고 구 번 문제 풀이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주기와 같기 때문에 에이씨의 길이는 small a 값이 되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에이비의 길이랑 에이씨의 길이는 small a 값으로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점 B에서 선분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한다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에이씨 길이의 절반이 되기 때문에 이분의 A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 선분 오에이의 길이랑 오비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이용해서 만약 B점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한다면 오에이치의 길이는 에이에이치의 길이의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고, 이를 바탕으로 B점의 좌표를 구하게 되면 X좌표는 사분의 A가 되고 높이값은 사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검사 값은, 계산값은 에프 사분의 일을 대입한 것이 탄젠트 사분의 파이가 돼서 일이 되는 걸 확인하고, 이 값이 사분의 루트 삼 에이랑 같다는 걸 이용해서 a 값이 삼분의 루트 삼분의 사가 되고 그 넓이 값은 나와 있는 값대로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문제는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십 번 문제를 분석 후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확인해야 될 것은 에프엑스가 영에서 파이까지는 sin 이엑스라는 것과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에프엑스 되는 것과 에프엑스 더하기 이 파이는 에프엑스랑 같다는 것을 확인해야 될 거고요. 영에서 x가 삼 파이 구간에서 에프엑스가 삼분의 일을 만족시키는 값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이걸 기준으로 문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수 에프엑스가 영에서 x가 파이까지 에프엑스는 sin 이엑스라는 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sin 이엑스의 주기를 t라고 할 때 그 t값은 이분의 이 파이가 돼서 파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지금 주어진 구간이 영에서 파이라는 구간의 크기가 파이이기 때문에 사인 그래프를 영에서 파이까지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에프엑스라는 것을 확인해 보면 이 함수는 y축 대칭인 우함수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우리가 영에서 파이까지 에프엑스 그래프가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 그래프를 마이너스 파이에서 영까지 구간은 y축의 대칭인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에프엑스 플러스 이 파이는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어, 주기가 이 파이인 그래프를 나타내는 것이 되겠고요. 따라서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 것을 파이에서 삼 파이까지 그래프를 똑같이 그리면 이렇게 그림이 나타나고, 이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방정식을 풀 수 있겠습니다. 자, 영에서 삼 파이까지 에프엑스가 삼분의 이가 되는 걸 만족하라고 그랬는데, 지난번 삼각함수 일에서도 그랬듯이 주기함수, 특히 삼각함수와 어, y는 삼분의 이와 같은 다항함수, 여기서는 x축과 평행한 직선이 되겠는데요. 이 직선과의 교점을 할 때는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해서 알 수 있겠고요. 이 만나는 점은 지금 그림과 같이 엑스 원부터 엑스 육까지 여섯 개의 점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엑스 원과 엑스 투는 지금 x는 사분의 파이에 대해서 서로 대칭인 점들이 되기 때문에 엑스 원과 엑스 투를 이로 나눈 값은 사분의 파이, 즉 엑스 원과 엑스 투의 중점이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걸 알 수 있겠고, 따라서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는 이분의 파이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점 엑스 삼하고 엑스 육의 값을 비교해보면 이 값은 x는 이 파이에 대해서 대칭인 것을 알 수 있겠고, 마찬가지로 엑스 사랑 엑스 오도 x는 이 파이에 대해서 대칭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엑스 삼하고 엑스 육의 합과 엑스 사랑 엑스 오의 합이 사 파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문제를 계산하게 되면 뒤에 있는 계산식으로 확인할 수 있겠고, 이것은 학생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삼각함수의 해설 강의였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